오후 1시. 해변 옆에 설치된 어부들의 공동 막사인 와디야에선 점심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අයි කී දෙනෙක්ට විතර උයනවද?
30කට විතර උයනවා.
30명 정도.
함께 작업하고 생활하는 어부들은 모두 30명. 다들 고향을 떠나 이곳 막사로 들어와 날씨와 계절에 따라 고기를 쫓으며 이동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50, 60대 어부부터 10대에 이르기까지 연령도 천차만별. 하지만 하루 24시간을 이렇게 온종일 붙어 지내다 보니 가족이나 다름없습니다. 일 끝나고 쉬는 모습조차 꼭 닮아 있습니다.
ගානක් නෑ හොඳයි.
නාපු හින්දා කොහොමද කියලා අහන්නේ?
නාපුද සනීපයි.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두 차례나 강행군을 한 터라 다들 배가 등에 붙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종소리가 들리자마자 우르르 식당으로 모여드는 어부들. 이때 소지해야 할 필수품은 바로 개인 접시입니다. 요리와 청소, 빨래는 순번제로 돌아가지만 먹은 건 스스로 정리하는 게 이곳만의 룰. 주방장이 내놓은 오늘의 메뉴는 코코넛과 향신료를 넣어 끓인 생선 스튜입니다. 신참내기 어부에게도 한 그릇 주어졌는데요. 이분들 하시는 식사를 제가 한 그릇 받았는데요. 뭐랄까, 이 향을 참 설명하기는 힘들고 하여간 이게 좋은 향은 아닙니다. <laughs> 근데 맛은 있게 생겼어요. <laughs> 어부들이 먹는 현지식 요리, 과연 제 입맛에도 맞을 수 있을까요? 저 솔직히 맛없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괜찮습니다. 이게 약간 말려가지고 좀 큰 멸치 씹는 기분이랄까? 예, 꼬득꼬득하니 맛이 괜찮네요. 예.
ඌටත් කන්න කියලා විහිළුවක් දාලා දන්න.
니말 씨가 걱정이 되는지 다가왔습니다.
රසයිද?
락사이. 락사이. <laughs> 네, 고마워요. 밥을 주시고.
ස්තුතියි. ඔහොම කාලා හරියන්නේ නැහැ. හොඳට කන්න ඕන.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많이 먹으라고요.
아,
챙겨주는 마음이 참 따뜻하죠.
예, 많이 먹겠습니다.
බඩ පිරෙන්න කන්න ඕන. ඒක තමයි හොඳ පිට එකට තියෙන්නේ.
예, 그래요. 예. <laughs> 맞아요. 저한테 제가 이거 손님이니까 역시 그 많이 우리나라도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그러잖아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많이 드세요.
ඔයාටත් කන්නලු ගොඩ.
<laughs> 몇 살이에요?
ඔයාට වයස කීයද අහනවා?
මට 45 8යි.
45 살이요.
아, 45살. 나는 57살.
හරි.
57යි.
57 මට 47.
예, 그래요. 내 동생이네요. 예?
ආ එයාගේ මල්ලිලු.
<laughs> 그래?
니말 씨도 저와 같은 소띠였습니다. 그렇게 반갑게도 스리랑카에 띠동갑 동생이 하나 생겼습니다.